안녕하세요, 해원다육입니다. 저번에 영상 올려드렸던 봉황이거든요. 근데 봉황 보시면 이렇게 안에 지금 뿌리가 이렇게 생기고 있어요. 이제 얘네들 뿌리 좀 더 나오면은 화분 하나씩 옮겨줘도 될 것 같아요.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뿌리가 되게 잘 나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이쪽 아래쪽으로 조금씩 나오고 있네요. 저번에 가져온 봉황들이 지금 조금씩 뿌리가 나오고 있어서 뿌리 한번 보여드리려고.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뿌리가 나면은 이제 조금 더 두고 보셨다가 화분에 옮겨 심으시면 됩니다. 오늘은 봉황 한번 쫙 보여드렸습니다.